안녕하세요. 조리기능장 임성근입니다. 고추장 불고기 다들 좋아하시죠? 자, 입맛 없을 때는 사실 고추장 불고기만 하는 거 없어요. 그러다 딱 쌈 싸서 먹으면 어우, 군침 돌아요. 두 마리 필요 없는 고추장 불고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돼지 앞다리든지 목살로다가, 저는 앞다리 준비했어요. 둘 중에 하나를 구매를 하시는데 한 삼 밀리미터 두께로 이렇게 얇게 썰으시면 돼요. 육백 그램 한 근 준비했습니다. 육백 그램. 양념을 뭐 따로 만들어서 넣으실 필요 없어요. 왜? 계속 주무를 거니까. 물엿이 먼저 들어가요. 자, 물엿 네 큰술 넣어주세요. 당분이 들어가면 고기가 숙성하지 않아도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돼지고기는 숙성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황설탕. 백설탕보다는 이런 노란 설탕이 좋아요. 고기 같은 거 이렇게 하실 때는 흰 설탕보다는 저는 황설탕이나 뭐 바싹불고기 이런 애들은 검은 설탕이 좋고요. 흑설탕이 좋고, 이렇게 고기 무칠 때는 노란 설탕이 좋아요. 그 다음에 노란 설탕, 자, 두 큰술 넣었어요. 당분을 이렇게 먼저 주물러주면 훨씬 더 고기가 빠르게 부드럽다 그랬어요. 연육이 빨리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식용유, 자, 식용유 두 큰술, 은맥가루 반 큰술 넣어주세요. 반 큰술, 청주 두 큰술, 미원 한 꼬집, 그 다음에 후춧가루도 한 작은술 정도, 그 다음에 중간 고춧가루 하나, 수북히, 이거 수북히예요. 둘, 수북히 세 큰술, 마지막 고추장. 자, 잘 보세요. 이 정도 수북히면 세 큰술 정도 되는 거예요. 아주 수북히. 그러면 고추장이 한 여섯 큰술 정도 들어간 겁니다. 여섯 큰술. 마지막으로 참기름 세 큰술. 둘, 셋. 이제 여기다가 채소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채소만. 자, 양파 이백 그램. 약간 두툼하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대파 한 대, 그 다음에 청양고추 세 개. 그래도 고추장 불고기는 약간 매콤해야 맛있지 않나요? 고추장 불고기에 마늘을 세 큰술 넣어주세요. 세 큰술. 그리고 여기서 간을 보시고 조금 싱겁다 라고 하신 분은 참치액 있으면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만능 간장 있다 한 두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간 딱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채소가 깨지니까 살살 이렇게 묻혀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맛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쉽지만 기가 막힌 고추장 불고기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볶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맛있겠다. 아까 제가 여기다 식용유 두 큰술 넣었잖아요. 여긴 지방이 많이 없는 고기라 앞다리살이라 식용유 두 큰술 넣었어요. 그래야 부드러워요. 자, 기가 막히게 맛있겠죠? 하나 먹어볼게요. 말안 뭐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최고야. 자, 이렇게 해서 입맛 없을 때 입맛 돌아오는 밥도둑 고추장 불고기가 완성됐습니다.